구독, 좋아요, 빼고.
네. 아. 술잔 갖고 돼요. <laughs>
자, 아이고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선명 아니야?
soju 한잔 먹어. 같이 한잔 합시다.
음. 얘를 같이 먹자. 음.
음. 음.
맛이 있구만.
음. 맛있어. 음.
음. 음.
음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
음. 음?
과메기 높은 거 알았는데?
그렇게 맛있어?
아유, 맛있다.
잘 먹네.
음, 잘 먹는다. 음, 오늘따라 좀 소주가 맛있다.
많이 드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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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냥 빼다 보잖아. <laughs> 음. 아, 맛있다. 이거.
맛있.
음. 와, 왜 이렇게 맛있지? 겁나 맛있어.
많이 드서.
음, 고소하다. 음. 와.
이게 뼈밖에 없어.
음, 맛있다, 맛있어.
잠깐만요. <laughs> 먹어요.
이거 같이 먹자.
없어, 술이. 아니, 맥주 줘요. 어, 뭐야, 딸다 말았지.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